Super Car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형 기아 봉고 픽업 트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오랫동안 실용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컴팩트 트럭으로 인정받아 왔지만 이제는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성 면에서 완전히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왔습니다. 2026 봉고는 새롭게 설계된 공기역학적 외관을 갖추고 있으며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 더 강렬해진 그릴 디자인, 넓고 근육질의 차체 라인이 도로 위에서 한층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기존의 컴팩트 작업용 트럭 비율은 유지하면서도 고급스러움과 현대적인 느낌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기아는 내구성 향상에 중점을 두어 강화된 프레임 구조를 적용해 강성이 크게 증가했으며 이로 인해 핸들링, 적재 안정성, 충돌 안전성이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새롭게 조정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적재 상태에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주행을 제공하며 장시간 운전 시 발생할 수 있는 진동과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적재 압력 시 강화된 금속 패널, 업그레이드된 고정 포인트, 방청 코팅이 적용되어 오랜 사용에도 뛰어난 내구성을 유지하며 건축 자재, 장비, 상업용 물품, 농산물 등 다양한 적재물 운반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엔진 성능 측면에서 2026 봉고는 신뢰성과 연비를 모두 갖춘 2.5리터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낮은 RPM과 중간 RPM 영역에서 부드러운 토크를 제공하여 무거운 적재물 운반이나 도심 주행에 이상적입니다. 기아는 연료 분사 시스템을 개선하여 연소 효율을 높이고 엔진 소음을 줄였으며 가속 반응도 향상시켰습니다. 특히 8단 자동 변속기 옵션이 새롭게 추가되어 기존 수동 변속기와 함께 선택 가능하며 운전 환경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 고속도로 연비 향상, 도심 혼잡 구간 운전 편의성을 제공하며 수동 변속기는 운전자가 직접 컨트롤하는 느낌을 유지하여 전문 운전자에게 적합합니다. 연비 개선도 눈에 띄게 향상되어 하루 종일 도로를 달리는 운송업체나 영업직 운전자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 또한 냉각 시스템을 최적화하여 고온 환경이나 언덕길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내는 컴팩트 SUV 수준으로 변신하여 단순한 작업용 트럭에서 벗어나 한층 편안하고 실용적인 공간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부드러운 소재, 깔끔한 레이아웃, 인체공학적 설계가 적용되었으며 고해상도 디지털 계기판은 연료, 엔진 상태, 주행 데이터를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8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블루투스, 음성 제어, USB 포트를 지원하며 스마트폰과 다양한 디바이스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최신 디자인으로 다기능 버튼이 탑재되어 주행 중 전화, 오디오, 운전자 지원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쿠션감이 향상되고 요추 지지대가 개선되어 다양한 각도로 조절 가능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문포켓, 글로브 박스, 중앙 수납 공간, 오버헤드 수납 공간 등이 확대되어 도구, 서류, 장비 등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안전기술 역시 대폭 향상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및 보행자 감지, 사각지대 모니터링, 경사로 출발 보조, 전자 안정화 제어, 후방 주차 센서, 고화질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일상주행의 안전성을 높여줄 뿐 아니라 적재함에 화물이 가득 차 있어 후방 시야가 제한된 상황에서도 주차와 후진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강화된 디스크와 전자 제동력 배분 EBD를 적용하여 무거운 적재물에도 안정적으로 정지할 수 있습니다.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이 적용되어 저속 주행 시에도 프랜스 약물로 확연한 정밀한 조향감을 제공하며 고속 주행에서는 더 안정적인 핸들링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도 개선되어 가속이 부드럽고 엔진 빈정이 감소되어 소음 차단이 강화되었습니다. 두꺼워진 도어 패널, 향상된 도어 실링, 방음재료 앞팔기로 소음 차단이 향상되었으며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연비를 제공합니다. 농촌 지역이나 비포장도로에서도 향상된 접지력과 지상고, 강력한 내구성을 갖춰 다양한 환경에서 믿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기아는 극한 기후, 장시간 적재, 장거리 주행 등 다양한 환경에서 봉고를 철저히 테스트하여 상업용으로 사용되는 트럭으로서 신뢰성을 확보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봉고 픽업 트럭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클래식 워크호스의 완전한 현대화라고 할 수 있으며 실용성, 신뢰성, 기술력, 편안함을 모두 갖춘 차량으로 일상 비즈니스를 더욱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건설업체, 배송업체, 농업종사자, 소규모 사업자 등 누구에게나 적합하며 뛰어난 성능과 경제성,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Super Car Review와 함께 최신 자동차 리뷰를 계속 확인하시고 좋아요와 공유, 구독 잊지 마세요.